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네, 요런 거 단타 한번 해볼 수도 있어요. 요런 타점. 지금 이 차 저항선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좀 수반시키고 있죠. 이런 단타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스윙 가고 있고 지금 박스권 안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요거 뚫고 물량 소화를 좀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두 번에 걸쳐서 요런 지점 단타 해볼 수 있습니다. 단타 해도 무리 없는 타점이죠. 단타 매수 타점. 공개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네, 자율 대응이니까요. 여기서 단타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눌림목 주면 분할 따라가고 돌파하면서 일 차 파동 만들면 수익 내면 되니까 손절 필요 없는 자리예요. 저는 손절 라인 안 잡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네, 이건 좀 시간 투자 조금 해보세요. 네, 지금 몇 분 안 됐는데 이런 데서 털려버리고 손절 치고 하지 말고 눌러주면 분할로 따라가고, 네, 여기서 수익 실현 기회 주면 수익 내면 되고, 여기서 종가 마무리되면 추가 상승해 줄 겁니다. 그때 수익 내면 됩니다. 네, 오상자이엘 소폭 반등했었고요. 네, 이 차 저항선을 좀 지지하고 있죠. 추세 변환 신호 검색기, 바닥 터닝 신호 검색기, 그리고 스톱 골든 과매도 구간에서 K선이 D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스톱 골든 뜨고 이 차 저항선 딱 지지했죠. 아래꼬리 달면서 우리가 잡았던 매수 타점 여기에요. 매수 타점 라인 파동 하나 더 넣으면 단타 수익권 진입합니다. 구름대 하방에 걸치면서 계속 상승해 나가고 있습니다. 단타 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천천히 보면 돼요. 천천히 보다 보면 세력들이 개미들 물량 받고 지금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는 것들이, 이것도 보면 다중바닥 패턴인데, 다중바닥 패턴을 만드는 이유가 단타 개미들 들어오면 보통의 단타 개미들 습성을 세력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단타 개미들은 예, 빨리 안 움직이면요 이거 잘라버리고 그냥 나가버려요. 딴 데 갑니다. 예, 그런 이제 조급한 습성을 가지고 있는 단타개미들 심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다중바닥 패턴 만들면서 움직이다가 개미들 관심이 없나 싶을 때 그때 슈팅 주면서 상승시켜요. 거래량 동반하면서 이렇게 패턴을 만들지, 뭐 빨리빨리 막 이렇게 올려주면 단타개미들은 불나방처럼 막 달라붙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빨리 안 올리고 있죠. 거래량은 최근 바닥에서 이런 조정 구간에서의 거래량보다 제일 많은 거래량을 터뜨렸다. 세력들이 수급을 모았구나, 상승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앞전에 일봉에서도 보면 음, 앞전에 요런 그 상방의 매물벽들을 돌파하려고 물량을 지금 소화하려는 윗꼬리를 달았고, 물량 소화는 끝났어요. 앞전에 거 거의 다 끝났습니다. 거래량도 수반했고요. 요 거래량하고 비교했을 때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 더 해보면요, 요거 보면 선 그어서 그럼 요거 플러스 해보세요. 요거, 요거를 요대로 옮겨오면 요 정도 돼요. 그럼 거래량이 거의 비등하죠. 앞전에 요것도 한 개 있고 요것도 이제 물량 소화한 거니까, 그럼 요거보다는 거래량이 더 터졌죠. 요거 세 개 합산했을 때.
네, 이런 부분들 체크하고 세력들이 앞전에 고점에 물린 개미들 물량을 좀 소화를 했구나, 이제는 상승을 시키겠구나 라는 그런 포인트를 찾아서 단타를 접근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오늘 뭐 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쓰레기 잡주들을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재무 쓰레기인 고점의 종목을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접근을 하시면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갑니다. 자, 오상자이엘 브이아이 걸렸습니다. 네, 오전장에 들어왔다가 어, 뭐야 단타 했는데 올라가지도 않고 에이 나가야지. 나간 사람들은 지금 후회를 하겠죠. 뼈저리게 후회를 할 겁니다. 현재 수익률 일 점 칠 퍼센트. 이런 것이 실전 단타다 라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일봉 분석, 그리고 분봉에서의 터닝 포인트에서의 거래량 없는 지점들과 비교했을 때 거래량이 터지는 지점, 이런 지점들에서 이 차 저항선을 돌파하는 세력들이 지금 수급을 모으고 있구나, 파동을 만들려고 올라가고 있구나 라는 포인트를 잡고 진입하는, 이게 실전 단타, 경험에서 나오는 단타입니다. 거래량 없는 포인트에서 이런 여러가지 분석을 통해서 진입할 수 있는, 이런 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전 세계적으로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